이 절에도 하나님께서 예후를 통해 바아사를 꾸짖었다. 왜 꾸짖었습니까? 내 백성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죄로 나를 노욕했다. 죄 때문에 그를 꾸짖었다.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이 죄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죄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원래 사람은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창조했다 그랬어요. 근데 이 사람이 이 하나님께 대적하다 한 그 하다가 이제 타락한 천사, 천사장 그 마귀의 유혹에 넘어갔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멀어지죠. 그게 이제 죄라는 겁니다. 죄, 죄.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창조받은 인간이 하나님이 아닌 사탄과 함께하는 것이 죄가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죄를 싫어하는 거죠. 예. 죄를 싫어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어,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하나님이 지었는데 그 인간이 하나님이 아닌 사탄에게 마음을 주고 준 거죠. 그게 죄입니다. 사탄에게 마음을 주는 게 죄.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이 형상을 닮아 지음받은 우리가 이 하나님이 아닌 사단에게 마음을 주면 그게 죄가 돼요. 그래서 악한 영에게 마음을 줘서 악한 일을 하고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어, 살인하고 폭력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죄죠. 죄. 세상에서도 그걸 죄라 그래요. 죄라. 그걸 하나님은 굉장히 싫어한다는 거죠. 그러나 이, 그러나 인간 자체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로 지은 겁니다. 그래서 인간 자체는 하나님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그 인간에게 죄가 들어갔을 때 그걸 미워하는 거지 인간 자체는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죄인이라 할지라도 죄인 하나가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은 천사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예. 죄 가운데 있던 인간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거. 이제 하나님의 죄를 버리고 사탄에게 그 속했던 것을 버리고 벗어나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을 천군 천사가 기뻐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회개할 때까지 하나님은 인내하신다. 길이 참으신다. 그러나 회개하지 않으면은 이제 버려버립니다. 그래. 가만 봐서 얘는 회개할 기미가 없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떠나는 거죠. 떠나는 거죠.
이 절에도 내가 바사에게 내가 너를 티끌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셨다. 그 십오 장에 보면은 바사는 그 반란을 일으킨 자입니다. 반란을 일으켜서 예, 권력을 차지한 자가 돼요. 근데, 근데 그걸 하나님이 내가 너를 티끌에 들어 내 백성의 주권자가 되게 했다. 그것도 하나님이 허락했다는 거죠. 허락했다 그랬습니다. 그 세상에 오늘날에도 세상에 악한 자들이 있습니다. 악한 권력을 쥔 자들이, 악한 자들이 많아요. 근데 그것도 하나님이 허락했다는 거죠. 허락했다. 그렇다 해가지고 거기에 무조건 굴복하며 살아야 되냐? 그건 아니죠. 예. 하나님이 어쨌든 그가 그 자리에 앉도록 허락했다는 거죠. 그걸 보고 사람들이 아, 악이 이런 거구나. 아, 인간이 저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 열심히 내야 되는구나. 아, 사, 세상 사람들은 또 저렇게 권력자를 쫓아가는구나. 이걸 다 보고 느끼죠. 다 보고 느끼죠. 우리나라도 다 보고 느끼잖아요. 다 보고 느끼. 아, 저렇게 살면 안 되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걸 보면서 이런 마음을 가져야죠. 아, 저 사람이 저렇게 <clears throat> 교인, 기독교인이라고 하는데도 저렇게 권력을 쫓아다니네. 세상 창피를 다 물리치고 그걸 이제 배우는 거죠. 아, 저렇게 가면은 망하는데. 아, 그게 망하는 것이 뭐냐? 아, 저렇게 망하는 거구나. 세상에서 다 욕을 하니까 그, 그 자체가 망한 거죠. 망한 거죠. 그 바사는 근데 하나님을 버리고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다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삼 절에 여로보암 집처럼 쓸어버리겠다 그랬습니다. 예. 그 이유가 이제 칠, 이유가 이제 칠 절에 그가 여로보암의 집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모든 악을 행하여 손의 행위로 여호와를 노엽게 했다. 노엽게 했다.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권력을 한번 가지게 되면은, 어, 사람들이 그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하나님을, 권력, 그 힘이잖아요. 사람들이 내 앞에 막 고개를 막 숙여요. 어, 그 옛날에나 지금이나 권력자들이는 막 돈이 막 들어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걸 계속 유지하고 싶어. 그러니까 이 악을 행하게 되는 거죠. 악을 행하게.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예. 자기가 하나님처럼 생각이 되니까 신의 자리에 앉아버리니까. 예. 그러니까 이 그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우상을 섬기는 겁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도 권장하죠. 그래서 결국 네 집이 망한다 그랬습니다. 망한다. 그래서 그 바사의 아들 엘라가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그 또 왕노릇한다 그랬습니다. 예. 그 십오 장 삼십삼 절에 보면은 이십사 년 동안 바사가 다스렸어요. 아들은 이 년, 근데 이십육 년 동안 바사 부자가 그 나라를 다스렸다는 거죠. 그 적은 세월은 아니죠. 적은 세월은 아니지만은, 예, 한번 망할 때 그 온 가족을 다 그야말로 멸문지화를 다 버린 거죠. 십 절에 나오죠. 뭐 십일 절에 시므리가 왕이 되어 왕이 오를 때 바사의 모든 집안 사람들을 다 죽였다. 그 바사의 아들이 왕이 되었지만은, 예, 그, 그의 부하 병거 절반을 통솔한 지휘관이 시므리가 왕을 모-, 모반했다. 구 절 십 절에 예, 저 군사, 군대의 힘을 가진 자가 이제 전쟁, 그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왕을 죽여버렸다. 왕을 죽이고, 예, 그렇게 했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 시므리와 또 다른 군대 장관이 또 오므리가 있어요. 시므리, 오므리가 있는데, 오므리가 이제 그 또 오므리와 시므리 사이에 이제 전쟁이 일어난 겁니다. 전쟁이 일어나서 이제 오므리가 이기죠. 그리고 시므리는 자살해 버리죠. 자살해 버립니다. 오므리는 그 이십사 절에 보면 사마리아 성을 건축한 사람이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십오 절에 보면은 오므리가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 악했다 그랬습니다. 더 악했다. 그도 죽고 그 다음에 이십팔 절에 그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아합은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는데, 아합은 어떤 자냐 하면은 오므리 삼십 절에 보면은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더욱 행하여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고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 삼고 바알을 섬겨 예배했다 그랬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버지도 악한 사람인데 아들은 더 악하다. 그 이전에 행했던 자보다도 더 악하다 그랬습니다. 성경에는 그 아합이 행한 죄들이 좀 악한 짓들이 좀 나오지만은, 예, 그가 행한 죄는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죄악이 많았는가 봐요. 그 삼십일 절에 보면은 아합은 뭐랬습니까? 죄를 가볍게 여겼다. 죄를 가볍게 여긴 사람입니다. 가볍게 여긴 사람.
죄를 그냥 죄로 생각하지도 않았다는 거죠. 그게 그냥 그 일상생활이고 그의 품성이었다는 거죠. 품성이었다. 예, 죄를 가볍게 여겼다. 어, 뭐 영화나 혹은 뭐 마피아들을 다룬 영화들 보면은 그냥 사람 죽이는 것을 굉장히 가볍게 여기잖아요. 그게 그냥 품성인 거예요. 품성. 그래서 이 여인도 이세벨을 아내로 삼았다. 그죠? 엣바알, 바알을, 바알의 선, 선지자라고 말하는 엣바알의 딸을 이제 자기 아내로 삼았다. 그 이세벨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악합니까? 그래서 계시록에까지 이세벨, 이세벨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악녀의 대명사죠. 악녀의 대명사입니다. 악녀의. 네. 그래서 바알을 위해서 이 사당을 짓고 단을 쌓고 아세라 목상도 만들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본격적인 우상 숭배가 이스라엘에 들어온 겁니다. 삼십삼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하나님을 노하게 하였다. 심히 노하게 하였다. 그랬습니다. 예. 그 이세벨은, 그, 그 아합은 그 죄를 가볍게 여긴 사람이에요. 그래서 악인과 가까이 한 사람. 그 아내로 맞이한 바알은, 아내로 맞이한 이세벨은 바알을 섬기는 왕의 딸입니다. 예. 그 열왕기 하에 보면은 이세벨은 천성이 사악하고 음행과 술수가 뛰어난 여자다. 열렬한 우상 숭배자라는 거죠. 예. 근데 아합이 이세벨과 결혼한 것은 우상과 결혼한 것과 똑같은 겁니다. 사탄과 결혼한 것과 똑같은 거죠. 이 사람은 자기만 아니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죄를 짓게 만들었습니다. 예, 다른 사람의 죄를 바알과 아세라 그 우상을 만들어 섬기게 했다는 거죠. 섬기게. 그래서 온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도록 길을 만들어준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는 이스라엘 왕 이전과 이후에도 없었던 가장 악한 왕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악한 왕인가? 그 열왕기상 우리 다음 장부터 십칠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가 이 아합에 대한 이야기예요. 아합에 대한 이야기. 그러니까 다윗과 솔로몬에 대한 이야기 다음으로 많은 사람이 이 악한 왕, 이 아합에 대한 이야기예요. 아합에 대한. 이 그, 그렇게 십칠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 기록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물리치기 힘든 사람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아까 한번 손을 잡으면은 거기서 빠져나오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는 것을 이제 성경이 이제 이야기하는 겁니다. 증거하는 겁니다. 이야. 네.
굉장히 악한. 근데 아합은 또 나름대로 또 능력은 있는 자입니다. 능력 있는 자입니다. 아시리와, 아시리아, 아시리아와 전쟁을 할 때 시리아 연합군, 예, 열두 명의 시리아 연합군과 그, 그 시리아 연합군 열두 명의 왕에 속해가지고 전쟁을 했던 용맹스러운 왕도 이, 그런 면도 있습니다. 음. 예. 왜 그렇게 용맹스럽고 전쟁은 또 잘하느냐 하면은 이 성질이 독하잖아요. 독하잖아요. 그 전쟁이나 이런 거는 독한 사람들이 잘합니다. 막 아주 막 성격이 막 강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싸우면 또 잘하거든. 잘한다. 그래서 이 사람은 어쨌든 이 세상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강하고 막 능력 있어 보이지만은 성경은 이 사람이 악한 자다. 악한 자다. 그 세상 평가와 하나님의 평가가 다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세상에서 좋은 평판을 받아도 하나님으로부터 그 칭찬을 받지 못한 삶은 그게 잘못된 삶이에요. 잘못된 삶. 뭐 세상의 삶은 뭐 그야말로 한순간에 다 지나갑니다. 한순간에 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요. 하나님 앞에 가서 영생하는데 세상에서 자기 이름을 내고 영화롭게 산들 하나님 앞에 가지 못하면은 그게 뭐가 좋겠어요? 우리는 세상에서 이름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귀한 자가 돼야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중요한 것은 이 아합이라는 사람에 대한 인생 기록이 십칠 장의 성경에 꽤 많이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거. 아합과 이세벨이 행한 것은, 이것은 그 사람, 이 사람이 굉장히 악한 자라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솔로몬은 솔로몬 이전과 이후에 그런 사람이 없었다. 그런데 이 아합도 아합 이전과 이후에 그런 사람이 없었다로 나와요. 솔로몬은 하나님이 사랑하고 지혜로운 자로 그런 사람이 없은 거고, 이 사람은 하나님이 미워한 자로 그런 사람이 없었다는 거죠. 없었다는 거죠. 우리는 세상 살 때 하나님이 이 생각만 해도 흐뭇해하고 기뻐하는 미소가 나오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 그래야죠 하나님이 기억할 때 안타까운 그런 삶이, 예, 그런 삶이 되지, 되어서는 안 되죠. 늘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해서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